자, 홍콩의 ETF 승인으로 대규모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에 유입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RWA와 AI, 자, 그리고 중국이라는 테마를 함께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강력한 수급이 몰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테마를 함께 가지고 있으면서 자, 남다른 기술력으로 다른 비슷한 코인들과 달리 단기간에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 폭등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코인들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25,000% 폭등 신화를 세운 엔비디아와 무려 최초로 파트너십 MOU를 체결한 바로 그런 코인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홍콩 ETF 승인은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함께 승인이 되었는데, 자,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에는 미국보다 홍콩이 먼저 바로 세계 최초로 승인되었다라는 점에 있어서, 자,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비트코인 옵션 거래나 이더리움의 ETF 승인까지 함께 가능성을 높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더리움 ETF 승인 결정을 앞두고 관련 코인들이 무조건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우선 홍콩 지역은 중국 투자자들이 다양한 금융상품을 거래하기 위한 투자처로 활용하던 곳이었는데, 자, 왜냐면 중국 정부가 가상화폐 투자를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몰래 몰래 투자를 하던 비밀 창구였던 셈이죠. 자, 기사에도 나와 있듯이 여기 보이시죠? 35조 원 규모의 중국 본토 자금이 유입될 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게다가 홍콩에서 열린 암호화폐 관련 행사장에서 중국 관료들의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자, 최근에 홍콩 정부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 움직임에는 중국 정부의 지원이 있었다. 자, 이런 추측도 나오다 보니까 중국의 대규모 자본들이 이 홍콩을 통해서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로 바이낸스의 설립자죠. 현재 보유 자산만 무려 45조 원을 보유하고 있는 창펑자오는 중국의 홍콩 암호화폐 정책의 실험장으로 활용이 되고 있고 이것은 현명한 선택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었죠. 자, 또한 창펑자오는 중국 공영방송에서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에 관한 보도가 나왔을 때요. 자, 이것이 강세장의 신호라면서 중국 자본의 코인 시장 유입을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홍콩 암호화폐 ETF의 승인으로 중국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으로 진출하기 시작한 영향인지 중국 관련 코인들이 최근 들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바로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만 보더라도 중국 최초 암호화폐로 유명하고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바로 네오코인이 있죠.
자, 홍콩에서 ETF 승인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커진 덕분인지 이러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다가 ETF 승인 발표가 나온 시점에 더 올라서 단 하루 만에 50% 가까이 상승한 이력이 있죠. 자, 그리고 네오와 같은 기업이 만든 온톨로지 코인 또한 홍콩 ETF 소식과 함께 몇 시간 만에 30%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자, 또한 온톨로지 네트워크 수수료를 지불했는데 사용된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에도 홍콩 ETF 기사가 나온 오후에 단기적으로 급등해서 하루도 안 돼서 50% 상승이 나와주게 됐죠. 자, 뿐만 아니라 빠른 transaction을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블록체인이 우리나라하고 홍콩에서 사업을 진행 중인 바로 쿼크체인도 홍콩 ETF 승인 영향으로 단기간에 35% 상승 랠리가 나와주기도 했죠. 자, 종합하자면 최근 코인 시장의 흐름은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지난 3월달 바로 AI 붐 기억나실 겁니다. 자, 오픈 AI 소라가 촉발시킨 AI 테마인데요. AI 관련 코인들이 모두 다 대량 상승 랠리가 나와줬죠. 자, 대표적으로 업비트 코인만 살펴봐도 자, 퀀텀 코인 같은 경우에 100% 빠르게 상승이 나와줬고 세타 토큰이나 세타 퓨엘 같은 경우에도 100% 이상 상승 랠리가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또 한 번의 테마가 변했습니다. 네, 바로 RWA 코인들이죠. 1경 원 가량 자금을 운용하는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 RWA 펀드를 조성함에 따라서 폴리메시, 온도, 엘리시아 이런 코인들이 일주일 만에 무려 180%가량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죠. 자, 게다가 앞으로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 규모가 무려 2경 원까지 성장할 거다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몰리게 될 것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순서는 이렇습니다. 자, AI가 있죠. RWA가 있죠. 중국이 있죠. 현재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물론 웹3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얘네들이 겹치죠. 자, 당분간 이 테마들이 순환매와 관련된 코인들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마침 화면에 보이시는 세 가지 코인들이요. 중국과 AI 그리고 RWA 키워드를 최소 두 개를 포함하고 있고 각각의 코인들이 지닌 특성 덕분에 동일한 메타에 포함된 코인들 중에서도 앞으로 급등할 잠재력이 너무나도 높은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뜸들이지 않고 바로 공개 도와드릴 테니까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선 첫 번째 코인은요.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NKN 코인이 되겠습니다. 현재 AI 산업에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DePIN 코인 중 하나로서 기술력을 갖춘 몇 안 되는 이 강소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최근에 170% 폭등 랠리가 펼쳐진 AI 코인 또한 이 DePIN 관련 기술이 부각되었기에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국의 대표 통신기업이죠. 이 차이나 모바일과 중국의 넷플릭스라고 불리는 아이치이와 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중국의 35조 자금의 수혜를 전격적으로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펌핑된 AI 코인들처럼 챗GPT를 코인 생태계 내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고, 현재 미국 빅테크 기업 중에서도 가장 AI와 관련 있는 구글과의 기술 파트너십도 맺고 있기 때문에 재단의 안전성, 투명성도 매우 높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자연스레 시장 참여자들의 높은 수급 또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대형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서 느닷없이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폭등 랠리가 나와줄 거다. 그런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자, 이 세력 분석에 대해 문의 주시는 분들이 최근에 많아서 잠깐 설명드리고 가자면, 자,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9년간 바로 세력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자, 일명 코인 전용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고요. 자, 우리가 세력들에 대한 정보만 제대로 안다면 더 이상 세력들의 장난에 놀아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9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바로 누구는 코인으로 대박 났는데 나는 사면 떨어지고 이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되었다면 바로 그 이유가 세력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입니다. 자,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추적해줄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잠자는 시간에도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이 알아서 세력의 흐름을 쫓아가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늘 들여다보는 시간 낭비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언제 진입했는지 시간들이 전부 다 나와주고요. 또 이렇게 클릭한다면 세부 정보도 볼 수가 있어서 누구나 안전하게 매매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한 옆에 보시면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종목들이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하신다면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이걸 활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자, 바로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자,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0억대입니다. 32억대의 보유자산을 가지시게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자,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보게 된다면 이런 계좌가 탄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AI 프로그램을 이용한 결과 얼마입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을 마쳤고요. 자, 이처럼 승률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요. 이 프로그램 종목 정말 신의 기획이다. 자, 프로그램 종목으로 학자금 대출 다 갚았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저 같은 초보도 300% 수익 실현했다. 이 프로그램 종목 완전 필살기가 되었습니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하자마자 80% 수익 중입니다. 자, 곧 계좌 인증해드릴게요. 프로그램 종목으로 손자가 매수해줬는데 95% 수익 나서 용돈을 줬다. 기뻐하는 모습 보니 너무나도 기분이 좋다. 자, 그리고요. 우리 나리님께서요. 이거 프로그램 종목 진짜네요 라고 하면서 정말 놀라시면서 계좌 인증을 보내드리겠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해서 시바이누 코인 250% 수익이 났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따봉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리고요, 이 프로그램 종목으로 500만원 수익 났습니다. 꿈인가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기를 직접 남겨주셨고요. 그동안 전문가들과 함께 AI 세력 추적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너무나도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딱 한 달간만 공유해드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 따라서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저희 구독자님인 게 증명이 되어야겠죠. 영상 하단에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공개해놨습니다.
010-5873-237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바로 이렇게 문자로 수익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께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에서 나온 이 특급 종목들을 전부 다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2024년 테마를 주도하게 될 두 번째 코인은 IOST가 되겠습니다. 자, 벌써 햇수로는 4년째 중국 정부와 협력하고 있는 엄연한 중국 테마 코인이면서 자, 시가총액 500조 글로벌 중국 기업 텐센트는 물론이고 자, 구글과 그리고 아마존 웹서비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이력이 있는데요. 자, 아마존 웹서비스와의 협력 소식으로 아발란체가 700% 가까이 상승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도 집중받으면서 수급이 몰릴 수 있겠으며 최근에 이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RWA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인 홍콩의 스테이블 코인 프레임 구축에 IOST도 참여할 것임을 밝힘으로써 RWA에 본격적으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IOST 코인 또한 RWA meta와 중국 메타에 제대로 엮인 탄탄한 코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세 번째 코인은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웹3 코인으로서 최근에 웹3 코인 또한 많은 부각을 받고 있죠. 자, 인텔이라든지 IBM, 엔비디아 같은 핵심 반도체 기업과 AI 관련 기업들이 줄지어서 이 파트너십 MOU를 맺고 있고요. 최초의 엔비디아 파트너십 코인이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아발란체와 같은 폭등 랠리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으며, 첫 번째 말씀드렸던 코인과 같이 DePIN 코인 중 하나로서 AI meta의 대장으로서 올라설 자격 또한 충분한 상황인 거죠. 자, 게다가 이 DApp의 off-chain computing power를 제공하는 주요 공급 업체입니다. 자, 해당 기사에도 나와 있듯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같은 상용 클라우드 컴퓨팅과 비교해 봤을 때도 이 DApp의 연산 능력이 제공하는 유일한 바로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블록체인이면서 무려 80억 달러 규모까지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일한 업체로 꼽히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동 설립자가 중국 과학원의 교수로서 엄연한 중국 코인이 탄생되었기 때문에 중국의 대형 투자자들의 투자 타겟으로도 손꼽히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미국의 유서 깊은 경제지 중 하나죠. 자, 파트너십까지 맺은 포브스지에서 이제 RWA 관련 테마에 이 코인을 콕 집어서 기사를 게재하면서 RWA 테마로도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 AI, RWA meta에 본격적으로 다 엮여 있으면서 엔비디아가 최초로 파트너십을 맺었고, 자, 아마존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제공하지 못하는 세계 유일 블록체인 생태계로서 향후에 엄청난 폭등이 기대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시장에서 주목을 이제 막 받기 시작한 코인으로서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공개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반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바로 이 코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자, 아래 개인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서 이런 테마와 함께 실시간 종목 공유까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 대한 질문이나 여러분들 보유 코인에 대한 궁금한 점 언제든 개인 전화번호로 코인명만 질문 주시면 빠르게 해결 도와드리겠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가 억대 계좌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 마음에서 제가 마지막 선물 공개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나도 한번 대박 쳐보고 싶은데 아직 정보가 부족하고 지식이 없다, 어렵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빅 이벤트 준비해 왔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어디에서도 팔지 않는, 구할 수도 없는 1급 전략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보시면요. 업비트 빗썸 상장되어 있는 250여 개 종목을요, 전부 분석해서 종목들의 이슈라든지 그리고 특징, 언제 매수가 가능한지, 언제 매도하는 게 좋을지, 자, 시간까지 세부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바로 그런 자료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전부 분석해서 만든 자료집이고 변동성까지 전부 대비한 최신판 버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덕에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어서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특히나요, 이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287페이지부터 290페이지까지 있는 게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데, 자, 바로 세력들이 굉장히 크게 매집한 무려 1000배짜리 오를 그런 폭등주를 준비해 왔다라는 거죠. 자, 시바이누가 말 그대로 폭발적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얼마 날아갔습니까? 정말 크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628배의 수익을 낸 투자자도 나와줬고요. 특히나 어려운 형편의 알바생이 전재산 바로 1,000만 원을 몰빵했다가 얼마까지 대박이 나줬다? 자, 바로 17억까지 대박이 나와주면서 여기 보시면요, 1200배의 폭등 랠리가 나와줬다. 자, 말 그대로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 대박이 나줬는데, 자, 혹시나 그 기회를 놓쳤다, 전부 다 놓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확한 타이밍과 가격 전략까지 준비된 코인 매집주를 준비해 왔다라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요, 287페이지부터 290페이지에 해답이 전부 다 담겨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집만 받아보시면 갑자기 순식간에 500배, 자, 그리고 1000배에 달하는 수치를 여러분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늘 강조드리고 저희 카톡방, 텔레그램방 다 강조드렸는데 못 믿는 분들 믿져야 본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자신있게 최소 500배에서 1000배까지 터져버릴 핫 유망 종목을 미리 준비해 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인생 대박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거 받아보는 방법은요, 저희 구독자님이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자, 여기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1급 가격 전략 자료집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끝까지 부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